이제 정책위 부의장 되시는 성상훈 정책위 부의장께서 나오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아, 질병관리청과 민노총의 정부 정보 공유에 대해서 아, 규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병관리청이 칠월 십칠일 민노총에 대한 진단검사 이행 행정명령을 고시한 뒤 질병관리청 과장 일 명, 사무관 일 명, 연구관 이 명이 민노총 인사와 카카오톡 채팅방을 통해 정보를 공유하다가 적발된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이 중 한 명은 질병관리청장 직속 중앙역학조사반장으로 정부의 행정명령에 따른 공식 조사 업무를 수행하는 기관이 사적인 채팅방을 만들어 단속 대상인 민노총과 정보를 공유하였습니다. 또 질병관리청은 현재까지도 칠월 삼일 불법 집회 전체 참석자 명단을 제출받지 않았고, 민노총 측은 기존 칠천사백일 명 외에 추가 검사 계획이 없는 것으로 팔월 십일일 조선일보가 보도하였습니다. 이것은 지난해 보수단체들이 광화문에서 집회를 개최한 뒤 방역당국이 직접 통신사들로부터 광화문 일대 체류자들 정보를 제출받아 개별 연락을 취했던 것과는 백팔십 도 다른 행동입니다. 이것은 문재인 정부가 자신들의 부정부패, 무능, 부정선거, 대북송금, 탈원전, 친중정책 등에 대한 국민적 비난이 거세어지자 단순 감기 몸살인 코로나를 걸리면 피를 토하고 일주일 안에 사망하는 에볼라급 전염병으로 둔갑시켜 국민들의 불만을 잠재우기 위해서 정치 방역을 하고 있다는 것을 입증하는 바입니다. 경, 정의경 질병관리청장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이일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일 년에 인플루엔자 감염으로 삼천 명 가까이 사망한다고 밝힌 바 있고, 질병관리청도 육십오 세 이상 가운데 독감 백신 접종 뒤 칠 일 이내에 사망자 수가 천오백 명 가량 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경찰청 연간 교통사고 사망자 통계자료에 따르면 매년 교통사고로 사천 명에서 오천 명이 사망하고 매년 삼십만 명 이상이 부상을 당합니다. 그러나 질병관리청의 발표에 따르면 작년 일월 일일부터 현재까지 이십 개월 동안 코로나로 인한 사망자는 이천백오십오 명으로 연간 교통사고 사망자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이십 개월 동안 확진자는 이십일만 육천 명으로 연간 교통사고 부상자 삼십만 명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무서운 저, 질병이라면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전국의 도로를 폐쇄하여야 할 것이나 정부는 아무런 대책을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모든 사망자 집계는 일 년 단위로 집계를 하면서 유독 코로나 집계는 작년부터 오늘까지 이십 개월 동안 누적 집계를 사용하여 국민들에게 공포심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과 오세훈 서울시장은 통계 조작을 통하여 국민들을 협박하지 말기를 바라면서 직권남용으로 처벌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